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어, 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촬영을 잘 안 하는데 저는 강사다 보니까 강의만 했었던 것 같아요. 예, 강의 영상만 유튜브에 올리고, 어, 제 채널 들어가시게 되면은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나 이런 어떤 디자인적인 영역에 대해서만 강의를 했었는데, 이제 추석도 지나고 좀 할 일이 없어가지고, 음, 이것저것 좀 하기도 하고, 뭐, 거래처도 좀 다녀오기도 하고, 옷도 사서 작업도 하고 했었는데, 어, 낮잠을 잤더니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안 오는 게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왔어요. 그래서 뭐 좀 먹을 거 없을까 싶어서 편의점에 갔는데, 편의점에 가서 식빵을 샀어요. 식빵. 예. 이게 신기하기도 해서. 그래서 심심한데, 어, 영상 한번 찍어볼까, 이걸로? 음, 그래서 한번 식빵을 샀어요. 아, 식빵을 샀는데, 아, 요즘 좀 약간 좀 논란이 좀, 논란이 좀 예전에 많이 됐었죠. 예, 논란이 됐었는데, 지금은 아예 약간 좀 전화위복? 전화위복 약간 노이즈 마케팅? 그렇게 해야 되나? 예. 그래서 김연경 선수가 경기 도중에, 예, 식빵, 식빵이라고 하지 않고, 씨발이라고 얘기했겠죠. 어떻게 보면은, 대놓고 얘기하자면은, 예. 근데, 이게 약간은 좀, 어, 순화돼가지고, 이제 식빵이라고 얘기를 한 것 같, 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 뭐, 이렇게 뭐, 예, 식빵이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좀 기자들이 좀 좋게 좀 평을 해준 것 같아요. 나름대로 기사를 쓸 때. 그래서 이것도 약간은 좀 김연경의 좀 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자들한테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취재 기자들이 약간은 좀 좋게 좋게 순화해서, 예, 그렇게 좀 평을 한 것 같아서 그 이후로 오히려 더 승승장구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김연경의 노이즈 마케팅의 어떤 성공 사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의도했던 안 했던 간에 어쨌든 자기를 많이 알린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노이즈 마케팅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 저는, 아, 식빵, 식빵 너무 이렇게 좀 안 좋은 건데 본인한테 이걸 갖다가 너무 이렇게 좀 캐릭터화 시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았었는데, 결국에는 김연경 선수한테 좋은 영향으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제가 사온 게 <laughs> 식빵, 식빵 언니 대박. 예. 이게 나올 줄은 저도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예, 식빵 언니.
그래서 식빵 언니의 찰진 스파이크, 식빵 언니 탕종법으로 만들어진 더욱 찰진 식빵. 예. 김연경 선수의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예, 대박. <laughs> 식빵이 나왔어, 진짜. 김연경 식빵이. 아, 이거를, 아, 좋은 거죠. 예. 어떻게 보면은 자기 브랜드가, 그러니까 이 빵에 그 스티커가 들어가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자기 제품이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배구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운동을 좋아하긴 하는데 내가 하는 건 좋아해도 진짜 보-, 관람하거나 구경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리고 여자 배구 그렇게 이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예. 그런데 이 어떤 식빵의 캐릭터를 살려가지고 나름대로 성공한 케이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맛은 둘째치고, 이게 저 이렇게 샌드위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coughs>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은 샀어요. 예. 뭐 방송도 찍고 좀 한번 맛도 한번 보고, 그리고 뭐 나름대로 그냥 한번 신기했어요. 예. 그래서 예, 한번 샀는데, 그래서 식빵하고 음료수하고 좀 샀는데, 음료수는 이걸로 샀어요. 게토레이. 예. 저는 게토레이를 좋아해요. 이런 이온 음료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이온 음료를 많이 마시는 건 좋지는 않은데 원 플러스 원 해갖고 샀어요. 예. 싸게 나와가지고, 예, 두 개에 천 원밖에 안 해. 하나에 오백 원 꼴밖에 안 하는 건데, 게토레이가 요즘 잘 안 팔리는가 봐요. 그래서 일단은, 예, 좀 빵 먹다 보면은 목이 좀 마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게토레이를 샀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뭐 수분 재공급, 미네랄 보충제, 에너지 충전. 그래서 어 약간 좀 밤에 일하려면은 에너지 충전, 예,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이런 그 에너지 리-, 드링크제 같은 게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한번, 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목이 조금 안 좋아요. 예, 근데 뭐 이런 이제 음료수를 그래서 좀 많이 먹는 것도 좀 있는데, 수업 시간에도 어, 물을 자주 좀, 예, 들이키면서 말을 하기는 해요. 예. 더군다나 강의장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 목이 더 빨리 건조해져요. 예, 그러다 보니까 더 안 좋아지긴 하는데, <coughs> 예, 음, 역시, 예, 좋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목도 죽었겠다. 예, 우리 식빵 언니, 예, 김연경 언니의, 예, 빵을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어떤지. 예. <clears throat> 근데 일단은 궁금한 게 김연경 선수의 스티커가 들어있대. 스티커를 한번 볼게요. 스티커. 네. 네, 스티커. <laughs> 김국진의 스티커. 뭐, 어, 이벤트도 있어. 식빵 언니 출시 이벤트. 예, 일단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어떤 게 들어있는지. 예, 요런, 네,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식빵 언니 출시 이벤트. 전국민의 식빵 언니 김연경 선수의 심, 친필 사인 유니폼과 배구공을 소장하세요. 어, 유니폼과 배구공을 준대. 예, 보시면은, 예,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여러분들도, 예, 어, 나름 괜찮은 이벤트인 것 같기는 해요. 빵이 얼마나 팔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은 이벤트보다는 이제 맛이 좀 있어야 되니까, 뭐야, 식빵이긴 한데, 식빵이 이렇게 세 개가 들었어요. 예, 세 개. 보, 보통 네 개 들, 들어있지 않나? 그런데, 정말 식빵이야. 와, 이건 잼도 안 들어있고, 뭐, 크, 크림도 안 들었어. 이거 그냥 식빵만 세 개 들은 거야? 와, 비싸다, 비싸. 예. 이게, 아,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샀는지 모르겠는데, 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천오백 원? 이거 식빵 안에 천오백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세 개 들었어? 와, 엄청 비싸다. 편의점이, 아, 편의점에서 사긴 했는데, 마트 가가지고 식빵 이천 원짜리 사면은 꽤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겨우 세 개. 와, 진짜 나머지는 다 김연경 브랜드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어떤지. 맛은 나쁘진 않아. 음, 고소하고, 음, 그냥 식빵 맛이야. 아니, 잼이라도 좀 들어있던가.
음, 부드럽긴 하네요. 근데 한 번 이렇게 사 먹고 말 뿐이지 두 번 먹을 사 먹을 맛은 아니에요. 그냥 식빵 사 먹을 거면은 그냥 편히 그냥 이천 원짜리 그냥 봉투에 든 거 그거 사세요. 김연경 팬들은 엄청 먹겠지. 음. 이게 팬의 어떻게 보면은 큰 힘인 것 같긴 해요. 음. 배고파서 샀는데 세 개를 다 못 먹겠다. 맛이 없어. 식빵만 먹으면은 좀 맛이 없어요. 좀, 음, 내일 아침에 잼이나 아니면은 <coughs> 계란 후라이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하, 편의점 다시 가야 돼. 배가 고프단 말이야. 근데 아 진짜 식빵이야. 나는 그냥 식빵에 뭐라도 발라져 있을 줄 알았어. 네. 어, 잼이나 크림이나 뭐 그런 게. 그래서 혹시 이 식빵 메뉴를 개발하신 분은 여기에 조금 뭐라도 좀 이렇게 좀, 예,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체크를 해서 내가 선택적으로 이제 발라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을 추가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야밤에 한번, 어, 이렇게 촬영해봤고요. 앞으로 시간 나면은, 예, 종종 이런 영상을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제 강의 영상이, 예, 재밌진 않아요. 네, 재밌지도 않고, 그리고 뭐 제가 찍는 것도 이렇게 지금 처음 찍어보는 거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미도 없는데, 가끔가다 뭐 재밌는 거, 이슈적인 거, 그리고 뭐 새로운 신제품 같은 거 나온 거 있으면은 그런 것들 한번 같이 한번 촬영해서, 예, 올려보도록 할게요. 또는 사회적인 이슈나, 어, 그런 거 있으면 같이 얘기도 한번 나눠보는 시간도 가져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유튜브 구독자는 삼천 명이 조금 넘긴 한데 그동안 제가 유튜브 관리를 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오고 했었는데 앞으로는 좀 유튜브, 예, 조금 더 많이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예. 어, 여러분들, 예, 앞으로, 예, 자주 지켜봐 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어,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